지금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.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두렵습니다. 환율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데 주식시장은 바닥을 모르고 추락하고 있습니다. 이게 나라입니까? 물어봅시다. 이재명 대통령, 당신은 과거 야당 대표 시절 환율이 조금만 올라도 국민 재산이 줄어든다, 경제가 망하고 있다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그때의 그 절박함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? 그때는 틀렸고 지금은 맞습니까? 지금 환율은 그때보다 훨씬 심각한 수준인데 국민 재산이 사라지고 있는데 왜 당신만 꿀먹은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있습니까? 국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. 우리는 당신의 이 내로남불식 행태에 분노합니다. 외환 위기 우려가 현실로 다가오는데 당신의 정부는 무엇을 했습니까? 통화스와프 안전장치 없이 수천억 달러를 미국에 쏟아붓겠다며 국민의 돈을 쌈짓돈처럼 퍼주는 행태를 보였습니다. 미국의 재산 퍼주기라는 비판이 왜 나오는지 모릅니까? 당신이 외쳤던 그 IMF의 공포를 국민들이 지금 다시 느끼고 있습니다. 국민들의 피땀 어린 자산을 지키는 것이 정부의 첫 번째 임무입니다. 그런데 지금 당신은 그 임무를 저버리고 있습니다. 국민들은 개돼지가 아닙니다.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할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. 우리는 지금 당신의 무책임한 국정 운영에 대해 정당하게 분노하고 있습니다. 당장 국민들 앞에 나서서 이 상황에 대해 솔직하게 사과하고 무너지는 대한민국 경제를 다시 일으킬 구체적인 비전을 제시합시오. 국민의 분노가 당신의 발밑을 삼키기 전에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. 이 방송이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.